안녕하세요. 마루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원주 반곡동에 위치한 신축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립니다. 대리석과 고벽돌을 쌓아 마무리한 외관이 깔끔한 건물이고요. 주변에 먼저 준공된 근생 건물들부터 하나둘 임대가 맞춰져 가고 있습니다. 건물 앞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그리고 고등학교가 있어서 학원 등의 임대 관련 문의가 많고요. 주변으로 6,000세대 이상의 아파트가 밀집되어 그에 따른 소비 수요도 많은 지역입니다. 이번 매물은 매입 이후 바로 월 수익이 발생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매물입니다. 시행사에서 먼저 매수인과 임대차 계약을 진행하여 월 수익을 보장하고 시행사 측에서 임대를 모두 맞춰주는 조건의 안전한 계약입니다. 매매가 및 임대수익 살펴보겠습니다. 총 매매가 30억. 월 발생되는 수익은 최저 1,020만 원이며 투자금 대비 수익률 5.8%의 안정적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중학교와 초등학교가 있고요. 도로에 접한 코너 건물로 노출 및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매입과 동시에 최저 월 1,000만 원 수준의 임대 수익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실로 인한 불안정한 임대 수익 리스크가 없는 더더욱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건물의 외관은 대리석 그리고 일부는 조적을 쌓아 깔끔했고요. 유행타지 않는 자재들로 무난하게 시공이 되어 있었습니다. 건물 전면으로 총 7대의 주차 공간을 확보해두었어요. 법적 주차 대수보다 더 여유있게 마련해두었답니다. 1층 상가 2개 호실로 각각 전용 면적 27평 수준입니다. 상가 내부는 천정과 바닥 마감이 모두 완료된 상태로 사무실 및 학원 등의 입점 시 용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곳은 건물의 상층부로 올라가는 계단실입니다. 우측으로 계단 그리고 정면으로는 엘리베이터와 남녀 구분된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2층부터 5층까지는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구조의 상가이고요. 전용 면적 47평입니다. 중대형 학원 등의 입점이 예상되고요. 여유 있는 주차장 덕분에 사무실 용도로 임대가 되어도 좋을 것 같네요. 2층부터 5층까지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설치로 모두 비슷한 수준의 임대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임대 확정 상가로 안전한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상가 건물을 찾고 계신가요? 초중고학군 밀집된 이번 상가 건물 눈여겨보세요. 매입과 동시에 바로 임대 수익이 발생되고 향후 더 나은 임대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원주 반곡동 상가 건물이었습니다. 원주 수익형 부동산 매입은 원주 대표 부동산 마루 공인중개사입니다.